한번 더 한번 하고.
어쩌라고.
어? 침 안 버리잖아. 어머, 준다, 야. 치사해서. 자, 주아, 이거 갖고 놀아. 많다. 와, 많다. 주아 다 가져. 응, 주아 거 다 이제. 와, 많다. 이거 가져. 와, 많다. 와, 많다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
아이, 잘하네.
아이고, 좋아라.
뭐라고? 나한테 반말해요, 지금? 엄마는 저한테 반말 안 하는데?
조심조심.
빵빵이 갔어, 빵빵이.
엄마, 갈라고?
아니, 나 빵빵이 때릴게. 기침해, 빨리. 엄마, 네가 빨리 태어나는 게 좋아. 지금 일주일째, 일주일째.
까까!
좋아, 좋아. 어떡해. 빨리 퇴원해야지. 엄마 이렇게 못살게 굴어. 엄마도 회사 가야 돼, 오늘.
다쳐요, 주아 내려오세요. 까불기는 이렇게 까불고 싶어서.
엄마 무슨 너 새까매진다고 했는데.
선생님 이렇게 잘 돌아다니는 거를 그냥 발에다 해놔갖고 그냥 꼼짝을 못하겠어.
짠짜요.
앉아. 책 읽을 거야? 여기 앉자니까. 아, 진짜. 쓸데없는데 욕심 부려가지고 엄마 힘들게. 여기 앉으니까 책이 잘 안 보이잖아. 여기 앉으면 금방 보이는데.
음.
어? 엄마 말 들려 안 들려? 여기 앉자고. 나와. 나와.
주아야, 엄마 좀 봐봐. 주아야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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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아 엄마 봐봐.
아이쁘네.
여기 앉아.
아, 엄마 보면서 해야지. 엄마, 엄마 보고.
아이쁘네. <laughs> 아,
그치?
아고, 사고 났다. 사고 났다.
들어, 엄마 말.
엄마.
응? 또 해봐. 아이고, 저런. 아이고, 저렇게 좋은 걸, 저렇게 잘 노는 걸.
깡총.
아미나.